많이 나오고 요새는 이런 걸 하시면 어디서 이런 소리 나면 막 구경 가고 싶죠. 가서 보시면 장구 제대로 치는 사람들이 이렇게 어떤 이제 판에서 놀고 있는데 장구만 끌고 나와서 놀거나 이럴 때 있어요. 그걸 갖다가 이제 개인놀이라고 얘기해요, 보통. 그럼 개인놀이 할 때 많이 치는 가락들. 이렇게 서서 치기도 하고 앉아서도 치는데 보통 이름은 영산 다르레기라고도 하고 영산 다드레기. 이게 이름이 그 지방 말이라 영산 다르레기 또는 예, 또는 매도진 가락, 매도진이라고도 하고.
그럼 전라도 전라도 쪽이네 그러면 영산이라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보면 가락을 어떻게 이렇게 신나게 치고 놀다가 중간에 잠깐 어서 들어오세요. 중간에 잠깐 쉬어가는 가락 뭐 이런 정도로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연습 몸풀이는 좀 하셨죠?
못했어요.
못했어 오늘은?
늦게 왔어요.
늦게 오셨어? 반장님이 늦으면 못하시는 거야. 못하시는 거야.
아니, 안 하시면 되는데 안 들어가시더라고요. <laughs>
아니, 왜 우리 핑계를 대? 반장님 하라고 그러면 따라가는데 우리는.
이니 씨는 왜 안 하고?
오늘 거기 저기 제주도 여기 반장 저기 예,
오늘 제주도. 아 참 제주도. 아 거기서 제주도. 아 오늘 제주도 가시는.
오늘 제주도 가는 사람들 구경도 못
예.
아 근데 비가
하구나.
엄청 많이 들어요, 사람이.
와가지고. 왜 자꾸 그래?
아니 그럼 뭐 200mm 이상 오느니 어째고 뭐 200mm 오는데 그 구경
그러니까 날 잘못 잡았어.
잘 잡은 거죠.
가겠어?
아이.
그냥 차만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쌤통이라고 말해.
그래도 제주도는 간 거잖아요.
네.
차만 타고.
자, 오늘 이거부터 차근히 해볼게요. 자, 요 두 줄만 한번 읽어보고 쳐볼게요. 시작.
덩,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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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딱쿵, 딱쿵, 딱쿵,
쿵, 쿵, 쿵.
그렇죠. 한번 쳐볼까요? 자, 시작. 덩, 쿵, 쿵, 따, 쿵, 따. 다시 시작. 덩, 쿵. 다시 보세요. 덩, 쿵, 쿵, 따, 쿵, 따. 시작. 덩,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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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를 보시면 저를 보세요. 덩, 쿵 했죠. 그 다음에 쿵따. 여기서 쿵따야. 덩, 쿵, 아시겠어요? 다시 시작. 시작. 노래하시는 거죠? 그냥 입은 웃고 있어도 속으로 다 하시는 거죠? 구음을 입장단을 하셔야지 돼. 입장단 안 하고 그냥 치시면 지난번에 이거 없을 때 더 잘하셨는데 오늘 이거 써놓으니까 더 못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네요. 진짜. 예. 이거 제가 안 써놓고 저랑 같이 노래해요 이러고 치실 때는 오늘 지금처럼 버벅대지는 않으셨어. 여기 커튼 있으면 좋겠어. 딱 서놓고 커튼 착 쳐놨다가
아니야, 충분히 익혀야지.
그
어딨어?
뒤에 있는 거.
저 뒤에 거? 이거 끄집어서 이렇게?
네, 너무 길어.
아 그러네. 짠.
더 내려야지 그럼 또.
더 내려야지 돼.
못 내려와 이제.
저 위에 것만 안 보여도. 더 노래부터 시작.
덩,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그렇죠. 이 노래잖아요. 시작.
덩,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쳐보세요. 시작. 이거 보세요. 아, 진짜라니까. 왜 써놓, 왜냐면 여길 쳐다보시는 거야. 글씨 봐야지, 쳐야지. 지금 구음을 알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눈이 가는 거야.
응, 자꾸
그럼 걔를 무시하고 치셔야지. 다시 시작. 이거 봐, 너무 하나도 안 틀리잖아. 아까는 어떻게 하셨냐면 덩, 쿵 반대로 막 치셨어. 자, 이 딱쿵 딱쿵까지 할게요. 자, 시작. 덩, 쿵. 여기는 딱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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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따. 시작. 쿵 얘가 따라니까. 시작. 그렇죠. 시작. 여기부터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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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 이 아저씨가 혹시 전화할까봐 전화 꺼내놔야 될 것 같아.
안 할 거예요.
은혜.
사람들 다 가서.
응?
<laughs> 제주도로 다 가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안 할지도 몰라.
여기 인솔자들도 갔을 거 아니야.
많이 갔어, 오늘야.
많이 가셨을 거 아니야. 그러면 차량도 자리가 있을 텐데 왜 그렇게 나를 못 살게 구시는지.
선생님한테만 그런 게 아니야.
저는 그러니까요. 저한테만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당할 때는 이 사람이 나한테 왜 나만 갖고 그래? 막 이러고 싶은 거야. 그러고 싶은 거야. 자, 시작. 다시 한번 시작. 네, 자, 시작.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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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시 시작. 네, 두 번째 줄까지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냐면 쿵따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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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넘어가요. 쿵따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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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작. 네, 자, 세 가지 해볼 거예요. 세 가지 처음부터 덩쿵 쿵따 쿵따 쿵따쿵 딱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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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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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시작. 덩쿵 쿵 쿵 여기는 쿵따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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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작. 시작. 그렇죠. 이렇게 세 가지예요. 뭐 했어요? 여기 쳐다보지 마세요.
저 저기서
아, 그게 안 넘을 건데.
괜히 가르쳐줬어?
여기 오는데?
괜히 가르쳐줬어요? 다 내려오네.
아, 다 내려왔다.
끝이야. 아유, 다 내려왔어요. 괜히 가르쳐줬어요. 내 발등을 쳐. 내 발등을 찍어. 자, 1번. 덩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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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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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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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시작. 덩쿵.
아니 따 하지 말고 쿵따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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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요. 다시 한번 시작. 쿵. 아니 딱쿵 해봐. 딱쿵 시작. 딱쿵 딱쿵 딱쿵. 자, 노래를 딱쿵 딱쿵 딱쿵. 그다음엔 딱쿵 쿵 딱쿵 딱쿵 쿵. 노래가 따궁 궁 궁 따궁 따. 노래 시작.
따궁 궁 궁 따궁 따.
시작.
따궁 궁 궁 따궁 따.
칠판 보지 마세요. 자, 아셔도 곁눈질로 맞나? 틀리나? 이렇게만 보는 거야. 저것만 보고 있다가 저걸 보고 치시면 안 돼. 저걸 보고 치시면 안 돼요. 따궁 궁 궁 따 노래가 돼야 되는 거야. 몸이. 따궁 궁 궁 따 시작. 시작. 자, 노래가 따궁 궁 궁 따궁 따 이러잖아요. 궁 따궁 따 이러잖아. 따궁 궁 궁 따궁 따 시작. 따궁 궁 여기 살려줘야 돼. 따궁 궁 따 시작. 궁 따. 우리 자주머리 때도 처음에 많이 써먹었다라. 따궁 궁 시작. 시작. 따궁 궁 이게 따궁 따궁 궁 시작. 따궁 시작. 자, 손 넘기는 게 어색한가 봐요. 따궁 어려우세요? 이렇게 하실 수 있어? 자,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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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노래가 어떻게 돼요? 시작. 시작.
따궁
시작.
따궁.
한 번만 넘어가는 거야. 따궁 궁 시작.
시작. 시작. 쿵, 쿵, 딱쿵, 쿵. 세 번만 치는 거야. 시작. 시작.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있었잖아요. 쿵, 따, 따. 여기 치면서 시작. 시작. 쿵, 따, 쿵, 따. 시작. 시작. 그러니까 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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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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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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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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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똑같은 건데 한 번은 처음에는 딱쿵 쿵이고 그 다음엔 덩, 쿵, 쿵, 따, 쿵, 이렇게 돼요. 똑같은 건데 처음에는 딱쿵, 그 다음엔 덩쿵이야. 딱쿵, 쿵, 쿵, 따, 쿵, 따, 덩, 쿵, 쿵, 따, 쿵, 따. 자, 노래가 시작.
따궁 궁 궁 따궁 따 덩 궁 궁 따궁 따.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따를 치느냐 덩을 치느냐 요것만 달라요. 다시 시작.
따궁 궁 궁 따궁 따 덩 궁 궁 따궁 따.
그렇죠. 한번 해볼게요. 시작. 쿵, 쿵, 덩, 쿵. 그렇죠. 자, 얘가 칠 때 보면 내가 이렇게 노는 시간이 많아. 그렇죠? 항상 노는 시간이 많을 때는 얘를 갖고 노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 내가 가락이 익숙하지가 않으면 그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얘가 이게 할 때 뭐냐면 박자를 맞추는 거야. 쿵, 쿵, 덩, 쿵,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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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단, 딴, 딴 칠 때 얘로 박자를 주는 거야. 그러니까 따, 쿵, 쿵, 덩, 쿵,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가만히 놓고 있는 것보다 뭔가 내가 박자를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치는 건 아니고. 자, 따궁, 궁, 시작. 얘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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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번 건 잊어버렸네.
여기다 연필 잡는 것처럼 해. 자, 채발림을 좀 멋있게 하는 방법은 딱 쿵, 쿵. 어떻게 잡았어요? 연필 잡는 것처럼 했죠? 네, 여러분하고 똑같은 위치예요. 딱 쿵, 쿵. 그쵸? 연필 잡는 것처럼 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내리면서 잡아서 쿵, 따, 쿵, 따, 따를 치시면 돼요. 그런 모양이에요. 그런 모양이에요. 얘가 볼게요. 쿵, 쿵. 시작. 여기 보지 말고 절 보세요. 시작. 쿵, 쿵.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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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laughs> 더 헷갈리는 것 같은.
예, 이게 이렇게 연필질을 해야 안 돼.
얘가 뒤로 가야지. 이게 뒤로.
그거 신경 쓰다가 또 이게
예.
이거 하다 보니까 진짜.
그러니까 얘가 노는 시간에 하는 거야. 쿵, 쿵. 이렇게 쿵, 쿵. 시작. 자, 노래가 따쿵, 쿵, 쿵, 따, 쿵, 따, 텅, 쿵, 쿵, 따, 쿵, 따 이거잖아요. 두 번 치는 건데 두 번 다 앞에만 다르고 모양은 똑같아요. 쿵, 쿵, 텅, 쿵, 쿵. 빨리 붙으면 틈이 없어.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시간이 많이 남아요. 자, 시작. 올라갔다가 얘가 빨리 나오는 게 아니라 시간이 쿵, 쿵. 시간이 많잖아요. 딱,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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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따. 노래가 안 되니까 얘가 따, 쿵, 쿵. 이게 빨리 붙어. 빨리 붙으면 가락이 안 맞아. 아니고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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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따. 나와요. 쿵, 쿵. 그냥 해보세요. 얘 하지 말고 시작. 쿵, 쿵. 그래서 지금은 얘가 여유가 있어서 쿵, 따, 쿵, 따 하는데 얘를 하라 그러면 괜히 이것까지 하는데 왜 급해.
어, 안 돼. 선생님 이게 이렇게 연필 잡듯이 했다가 또 이렇게 잡는 게 또 시간 걸려갖고 했다.
그거 갖고.
연필을 저걸 잡았다가 이렇게.
다 그게 선생님 되는데 우리는 막 바쁘다니까.
잠깐만요. 그렇지. 처음 하는 거니까 바쁘시지. 이렇게 잡았다가 그냥 이렇게 해보세요.
내리면 된대.
이렇게 잡았다가 이렇게.
이게 강원자.
시작.